예. 그래서 이제 요양병원이나 이런 데가 많았는데, 이제 금방 말씀드린 대로 로고테라피, 이게 또 제가 이제 연구한 바로는 조사죠. 사실은 조사한 바로는 제가 2005년, 2006년에 따라다녔던 신부님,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예, 무지개 원리 했던 그 쓰셨던 신부님하고 그 일맥상통해요 다. 그래서 이제 이게 잘 맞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시니어 프로그램 같은 게 이제 많이 나오고 그게 이제 기업에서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그 노년 세대가 많아지니까 대세라서 이제 이게 바뀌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세금으로 보조를 받으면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치 쪽은 사람들이 지금 많이 모여 있을 거예요. 사기꾼들이 많아요. 그 국정원에서 아무나 안 써요. 저는 정말 특별 케이스고, 이게 아빠랑 그 할아버지랑 648기 할아버지랑 깊은 인연이 있었다는 게 목숨 건 거였어요. 정말 특이한 케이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기꾼들이 요즘에 또 국정원을 싸구려로 만든 다음에 국가정보원이에요. 나라를 미래의 한강의 기적 멤버셨는데 그거를 만들려면은 정보력이 뛰어나야 돼요. 유식해야지 정말 이상한 사람은 아닌 거예요. 조심하세요. 사기꾼들 되게 많아요. 거의 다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워낙 DJ 쪽 애들이 저를 아니까, 옛날부터 아니까 그런 건 필요 없어요. 네. 어쨌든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은 그런 시니어 프로그램 같은 거에서 이제 <coughs> 놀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그렇고 젊은 애들도 마찬가지고 실업이라는 게 자기가 쓸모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우울증으로 가고 자살 쪽으로, 죽음의 사회죠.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거를 대신할 수 있는 로고테라피, 의미 찾기. 그러니까 그거는 첫 번째 자신의 그 직업 같은 거죠. 직업이라던가 이런 거를 자신한테 맞게끔 하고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거를 이제 그 가치 있는 일을 함으로써, 창조적인 일을 함으로써 삶의 의미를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는 뭐냐면은 사랑이 그 사람이라던가 내가 나를 사랑을 하면은 나의 잠재력이라던가 나를 잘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어떤 창의성, 그게 이제 나타나는 거죠. 사랑. 그 다음 세 번째는 실현의 의미. 실현의 의미를 잘 이제 깨닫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거는 자유의지로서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책임도 본인한테 따르는 거고 누구도 대신을 해줄 수 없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잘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작은 거라도 이거를 갖다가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내수가 안 좋으니까 수출할 수 있는 그 영어 잘하는 젊은 애들 많잖아요. 걔네들 이제 기업가 정신도 이제 본인이 이거를 해봐야지 기업가 정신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저는 그 정치 업적 차라리 이렇게까지 최하단의 그 어차피 사회주의식으로 한다면 기업가 정신을 훈련이 되거든요. 실천을 하면. 근데 이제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서 참작을 해서 생각을 한다면 정치 쪽에서 이제 자기 업적으로 하는 대신, 정치적 업적으로 하는 대신에 이 작은 거라도 수출할 수 있는 수출 보조팀, 이거 조직을 꾸려야 돼요. 20대도 마찬가지만, 20대, 30대 마찬가지지만은 시니어 같은 경우에도 조금이라도 어떤 물품을 만들어서 팔 수 있는 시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이라도 팔 수 있는 그런 판로를 뚫을 수 있는 거를 정치에서 지네 업적으로, 영어를 잘하잖아요. 원래는 기업에서 다 하는 거였죠. 근데 이거를 하는 게 차라리 세금으로 보조받고 지금 대출을 받아가지고 스타트업으로 이제 창업을 하는데 결론은 탄탄대로인 세금으로 보조를 어느 이제 보조를 받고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본인 부담 몇 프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는 이런 방향이 희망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로고테라피에서 이제 기업 수출 보조팀이 이제 정치에서 자기 업적으로 한다고 영어나 언어 쪽에서 이제 발달이 많이 된 젊은 애들이 이제 많이 하겠죠. 얘네들이 자기네들이 이제 하면서 기업가 정신도 아마 되게 힘든 건데 기업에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도 많이 깨닫게 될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조직을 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니어 프로그램에서 그 수출 물품 같은 거 뭐 공장에서 크게 안 하더라도 이게 이제 아이디어 같은 것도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한다면은 이런 게 이제 활기나 희망을 가져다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개발을 하는 방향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고 엘리트가 물론 법조기죠. 법조인데 그거보다 더 높은 게 뭐냐면 의사 선생님이시잖아요. 이 의사 선생님들을 지금 많이 말 뭐 깊숙하게는 안 하겠는데 이제 많이 이제 그 미국처럼 수술할 수 있는 기술을 이렇게 수술할 수 있는 그 의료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의사 선생님을 내 던져버린 거예요. 생명, 그러니까 환자들을 완전히 개떡으로 만들고, 그래서 많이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거를 이제 그 헬스케어로 바이오 세계 1위, 그러니까 현대, 아니 현대가 아니고 삼성전자 반도체 1위 한 것처럼 세계 1등 만들 수 있게끔 이렇게 연구를 해서 헬스케어 여기에 이제 희망을 걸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올바른 방향이거든요. 요렇게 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정치 집단이 수출 보조팀, 언어가 일단 돼야 돼요. 그리고 기업가 정신은 하다 보면은 만들어져요. 제가 이제 학원에서 계속 했던 거는 이제 그 자본주의의 꽃이죠. 주식시장의 선순환에 대해서 만든 쪽이 이제 유대 쪽이잖아요. 미국에서 이제 처음 만들어졌는데, 서구죠. 서구 사상, 서구에서 이제 만들어졌는데 그게 이제 서로 선순환 되게끔 그렇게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를 잘 이해를 애들을 시켰었고, 그 이제 학생들이 제가 이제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3까지 가르쳤는데 틈틈이 그 탈무드의 어떤 의미에 대해서 질문도 하고 뜻도 이제 전해줬었고, 그리고 이제 기업가 정신을 어떤 기업이 이제 만들어지거나 사장님이 어떤 거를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받아가지고 어떤 회사를 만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자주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 수출 보조팀, 기업이 아니고 이제 개인이죠. 작은 거라도 이거 판로를 정치권에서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사회, 이게 아주 좋은 방법, 원래는 기업인들이 해야 되는데 막아놨으니까 이거를 정치인 하단에서 하고 본인들 업적으로 해도 지금처럼 세금을 보조받고서 지금 악순환이거든요. 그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올바른 방향이고 지금으로서는 어떻게 최선인지 아닌지는 메타인지로 제가 사실은 아니지만은 뭐 아주 최악도 아니고 올바른 방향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다시 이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